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뒤 살아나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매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세상 이들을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로서 다스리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한 세상의 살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저희 함께 오늘 나누신 말씀 우리 이사야 56장부터 57장까지 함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구약 1036페이지입니다. 아, 어제 하셨어요? 아, 네네. 아, 네네네. 그러면 오늘 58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사야 58장 1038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믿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판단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풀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네 앞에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여호와의 영광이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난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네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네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저희 함께 기도하시고 잠깐 나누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늘 저희를 깨워주시고 붙들어주시고 친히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을 찾기도 전에 응답하시고 또한 저희의 모든 필요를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주님, 아버지 주님의 신실하심을 따라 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리고 또한 앞으로도 그러할 것들을 주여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예배가 진정 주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시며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 주님께 영광 올릴 수 있는 시간 되어지게 하심을 믿사오니 아버지 이 아침에 저희에게 하늘의 전략과 계시의 영과 지혜의 영을 부어주셔서 오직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아버지 무너진 데를 보수하며 아버지 또한 막힌 담을 헐며 아버지 주님과 연합된 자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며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주님께 영광 올리면서 아버지 또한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셔서 모든 사고와 위험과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아버지 기도로서 또한 모든 무너진 곳들을 파수하고 보수하는 아버지 귀한 우리 성도님들 느헤미야와 같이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붙들어주심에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저희 함께 이사야 58장 함께 보셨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이 또 진정 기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저희가 기도하고 또 금식하다 보면 또 육신적으로 또 지치고 또 어찌 보면 연약해질 수도 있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때일수록 또 이 58장이 저희에게 다시 한번 영점을 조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다는 것들을 저희가 알 수 있는데, 먼저 58장 4절로 5절 말씀에 보면 네, 어떤 것이 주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 4절과 같이 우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고 다투고 악한 주먹으로 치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기도를 들으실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시면서 5절 말씀에 어떻게 하는 것이 진정한 금식인지 바로 6절 말씀과 같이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다. 바로 이 멍에들을 꺾는 것이다. 그것이 그 멍에를 누구의 멍에를 꺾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7절 말씀과 같이 저희 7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이 금식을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웃에게 한 것을 바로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받아들이신다는 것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식하는 것은 우리의 이웃을 더 자유케 하고 우리의 이웃을 더 잘 섬기고 우리의 이웃을 더 사랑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진정한 금식이구나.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그런 선택지들 가운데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이렇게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내가 오늘 뭘 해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또 무엇을 행해야 될까? 그런 선택지들이 있을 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바로 우리의 이웃들, 특별히 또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돌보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구나. 이러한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천국에 들어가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정말 이렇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천국과 지옥이 나누어진다고 하는 것들, 어찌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천국을 줄 수도 있고 지옥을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또한 우리의 앞으로의 지금의 천국과 지옥, 또 앞으로의 천국과 지옥도 만들 텐데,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정말 내 주변에 있는 자들에게 천국을 줄 수 있는 자가 내가 먼저 돼야 되겠구나. 우리의 가족에게, 우리의 이웃에게 내가 먼저 천국을 주는 자가 될 때 우리 주님께서도 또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또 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 9절 말씀 한 번만 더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아멘. 예, 이 말씀과 같이 사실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부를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는 것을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것을 위하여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 앞에 또한 말씀도 하시는 것인데, 우리 잠깐 이사야 63장, 네, 우리 이사야 63장 함께 잠깐 보실 텐데요. 아, 죄송합니다. 이사야 65장에 우리 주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 이 말씀을 하시면서 24절 말씀, 이사야 65장 24절 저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아멘. 예, 사실 이 새하늘과 새 땅은 사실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땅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의롭게 된 이 땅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58장에서 네가 부를 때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의롭게 된 자들에게는 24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부르기도 전에 응답하시고 또한 우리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우리 주님이 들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때로 우리는 그 기도의 응답이 되게 더딘 것 같아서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주님이 내가 이 기도를 들으시나? 내가 더 이렇게 더 나를 비참하게 <laughs> 만들고 더 내가 불쌍하게 주님 앞에 보이고 또 내가 더 주님께 울부짖으면 우리 주님께서 들으시겠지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물론 그렇게 하지만 주님께 더 불쌍히 보이기 위해서 금식도 하고 또한 주님께 더 우리의 목소리가 응답되게 하기 위해서 소리도 지르지만 그러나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안에는 그러나 주님은 내가 부르기도 전에 응답하시는 주님이시고 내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이미 내가 무슨 필요가 있는지를 우리 주님께서는 다 아시고 이미 들으셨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 두 가지의 이 양극단 가운데서 우리의 그 믿음을 잘 조율하면서, 아, 우리 주님께서는 때로 이것을 요구하시지만 내가 금식하는 것도 보기 원하시고 부르짖으라고 얘기도 하시지만 사실은 이거를 다 이미 가지고 계신 분이시구나. 그리고 나에게 이런 무한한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구나. 그래서 우리 주님은 그러면서도 우리 안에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희에게 이 기도를 주님 명하셨지만, 아, 주님께서는 이미 부르기도 전에 응답하셨고 또한 우리의 모든 필요를 넉넉히 이미 채우셨구나. 우리가 그 믿음의 부요함 가운데서 또한 우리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주님께서 이미 이루신 승리를 또한 선포하면서 나아갈 때 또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실 때 이 주님의 선하심을 붙들며 또한 이 주님의 지극하신 사랑을 붙들며 또한 우리 정말 이제는 화요일, 수요일 이제 이틀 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너무 또 소중한 시간인데 하나님 정말 이 시간 가운데 저희가 주님께 기뻐하는 금식으로 우리의 삶을 산 제사를 주님께 올려드리기 원하고 또한 우리의 마음으로는 주님께 이 귀중한 믿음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이 남은 시간 동안 또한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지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기도의 승리, 믿음의 승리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앞으로 있을 이러한 만남과 또한 이러한 교회의 개학에 대해서 또 우리 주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또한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정말 주님의 방법으로 모든 것들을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올려드리며 또 이런 또 훼방하는 것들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결박하면서 함께 나아가실 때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저희 함께 주기도를 마치시고 우리 주여 일창하시고 기도하시며 나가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정합니다. 모셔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오늘도 저희에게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를 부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신 주님, 아버지 또한 저희에게 기도로 동역할 수 있는 큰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며 오늘도 우리를 친히 붙들어 주시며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심을 주여 감사드리오니 주님 오늘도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오직 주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며 기도의 권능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아버지 우리의 삶이 우리 하나님께 기쁨이요 또한 영광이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주여 주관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며 주여 카와라마스야라말라리리리 아버지 오늘도 저희의 모든 연약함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나아갑니다. 주님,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입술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아버지 카와라 우리의 손과 발로 행한 모든 죄를 주님 앞에 자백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